하나님의 나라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하면 일단은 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개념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일단은 하나님의 나라 하면 뭔가 거창하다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과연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갈 수 있을 것인가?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의구심을 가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성가 예배자라는 곳에 보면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가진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 우리들이 가는 곳마다 그곳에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 되신 성령께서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성전 공동체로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성전 네트워크를 이루어서 그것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성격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18절부터 21절까지 말씀해 보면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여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로 말씀하신 두 가지를 예를 들었습니다. 하나는 겨자씨, 하나는 누룩입니다. 여러분, 이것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아주 미미하고 사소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미미하고 사소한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겨자씨는 여러분 깨알보다 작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예, 너무너무 작습니다. 잘 눈에도 띄지 않는 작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땅에 심겨지면 때가 되면 5m보다 더 높은 나무가 돼요.
성경에 거기에 새들이 깃들인다 그랬습니다. 그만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미미하고 사소한 것이 시작이 되지만 그러나 그것이 커지게 되면 많은 사람이 알아보고 또 많은 사람이 거기서 혜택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누룩은 어떻습니까? 겨자씨는 외향적인 영향력이라고 한다면 누룩은 내적인 영향력을 뜻하는 것이죠. 누룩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그 작은 밀가루가 부풀어서 나중에 큰 빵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는 아주 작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중에는 모든 사람이 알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힘이 있는 권력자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고요. 아니면 어떤 부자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고요. 과부의 두 렙돈 같은 작은 물질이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또한 아주 연약한 몇몇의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여러분 수도권 선교에서 우리가 이렇게 나오셔서 이렇게 해마다 여러분 한국교회를 섬기는 이러한 것이 바로 참 미미하고 작은 것 같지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작은 교회를 섬기면서 정말 충성하고 헌신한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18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라고 이렇게 접속사가 있는 것을 볼 때 이것이 앞에 있는 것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앞에 있는 것은 어떤 내용입니까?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18년 동안 꼬부라져 있었습니다. 이게 척추 교착염이라고 하는 그러한 질병에 걸려 있었는데요. 그래서 척추가 꼬부라지니까 어때요? 이게 몸이 앞으로 숙여져 있는 거예요. 근데 18년 동안 여러분 그렇게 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세월을 보냈겠습니까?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증거하다가 이 여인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은 긍휼한 마음이 생겨 그 여인을 치유합니다. 그때 회당장이 시비를 겁니다. 아니, 안식일에 왜 그런 일을 합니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지 왜 안식일 날 그렇게 병을 고칩니까? 하면서 시비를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지요. 만일에 너에게 짐승이 있어서 물을 먹여야 한다면 안식일에 안 하겠느냐. 그러나 사탄에게 매임받았던 이 아브라함의 딸, 곧 하나님의 딸이 오늘 이렇게 자유를 얻게 됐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하면서 그 회당장을 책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똑같은 내용이 누가복음 14장 1절에서 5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는 고창병, 옛날 성경에는 고창병이고요. 지금은 수종병이라고 하는데 이 수종병에 걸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말하면 신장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병에 걸리면 막 얼굴과 몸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다가 그리고 몸이 점점 이렇게 힘들어집니다. 근데 이 사람이 안식일 날 예수님께서 또 고쳐요. 그러니까 율법교사와 바리새인들이 똑같이 시비를 겁니다. 안식일 날 하지 못할 일을 왜 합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똑같은 비유를 해요. 너에게 소나 나귀가 있는데 우물에 빠졌다. 그러면 그 우물에 빠진 나귀와 소를 그냥 두겠느냐? 건져내지 않겠느냐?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 얼마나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 자녀가 오늘 자유함을 얻었는데 그것 때문에 네가 왜 시비를 거느냐 하면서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안식일은 어떤 것이 옳은 것입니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에는 613가지라고 하는 그러한 전통을 가지고 여러분 그 율법을 지켜야 되는데 그 중에 안식일 날을 특별히 이렇게 억압하고 율법으로 꽉 묶어놔서 사람들에게 자유가 없었어요. 오히려 짐승들에게는 1000규빗 정도로 움직일 수 있는 자유를 줬어요. 1000규빗은 910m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필요에 의하면 주인이 가서 먹이를 먹일 수도 있고 또 물을 먹일 수도 있는 그러한 자유가 있어요. 그러나 사람에게는 아주 굉장히 엄격한 규율로 안식일 날 걷는 것이나 움직이는 것 이런 부분에 많은 제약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18절에 그러므로라고 하는 것을 볼 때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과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하나님의 나라와 뭔가 연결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우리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병 고치는 것과 하나님의 나라는 무슨 연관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신 3대 사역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7장에 보게 되면 세례 요한이 이제 예수님이 정말 메시아인가 라고 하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통해서 그에게 물어봅니다. 당신이 우리가 기다리는 그가 맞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던질 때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7장 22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내가 메시아인 것을 어떻게 증명하느냐? 바로 질병에서 자유함을 얻는 이것들을 보면서 네가 가서 세례 요한에게 이야기하라. 그 말은 뭐야? 네가 보고 있지 않느냐? 내가 곧 너희가 기다리는 메시아다. 내가 그리스도다. 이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에 증명해주고 있어요. 근데 그것을 증명하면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해주고 있냐면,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는, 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이것을 통해서 내가 메시아 곧 하나님임을 너희가 보고 있지 않느냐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임을 알 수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지만 오늘 누가복음 7장에 있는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마다 질병에서 자유함을 얻고 문제에서 해방을 받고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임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무언가 억압되어 있고 질병에 묶여있는 분들이 있다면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붙들고 그것에서 자유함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은 이렇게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 병 고치는 병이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치유는 단지 육신의 병만 말하고 있지는 않지요. 오늘 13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3절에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그랬어요. 여기 보면 곧 펴고, 그러니까 그 여인의 18년 동안 매여있던 꼬부라진 병이 이제 펴진 거죠. 펴져서 자유함을 얻은 거예요. 이 펴고라는 말이 원어로 보니까 아노르도네라는 것인데요. 이것은 회복하다, 재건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질병의 치유는 뭐냐? 질병의 치유는 회복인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은 회복이 있게 되는 것이죠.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뭐야? 그 전에 망가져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이 여인만 망가져 있는 것은 아니지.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얼마나 많이 망가져 있었습니까? 육신이 망가져 있었습니다. 우리의 정신이 망가져 있습니다. 삶이 망가져 있었습니다. 관계가 망가져 있었습니다. 또 우리의 무엇보다도 이 영이 망가져 있었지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자유함을 얻게 된 것이죠.
자, 그 근원이 어디서부터 출발이 됐습니까? 그것은 창세기 3장에서부터입니다. 창세기 3장에서 이 아담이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그때부터 인류에게는 이렇게 어그러지고 또 억압이 오고 깨어지고 상하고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문제의 근원은 어디냐? 창세기 3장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게 되니까 16절에 그러면 18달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누구에게 매였다고요? 사탄에게 매였다. 여러분, 창세기 3장의 근원자가 누굽니까? 문제의 근원자가 누굽니까? 바로 마귀, 사단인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질병의 원인은 바로 마귀가 가져다 준 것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모든 질병의 원인이 다 사단 마귀에서부터 왔다라고 볼 수는 없죠. 환경적인 요인도 있을 수 있고 유전적인 요인도 있을 수 있고 습관적인 요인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물론 마귀로부터 온 질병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노아 홍수 이후에는 인류의 수명이 짧아졌죠. 상당히 많이 짧아졌죠. 그전에는 막 900세까지 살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상당히 많이 짧아졌죠. 여러분, 이것이 왜 그럴까요? 노아의 홍수가 왜 온 것이죠? 그것은 죄 때문에 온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 죄의 종착역은 무엇입니까? 죽음인 것입니다. 결국 이 죄는 뭔가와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 사단 마귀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요한일서 3장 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의 일이 뭡니까? 그것이 죄입니다. 죄를 짓게 함으로 질병이 오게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그 근원은 바로 마귀이기 때문에 우리가 철저하게 마귀와 싸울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마귀가 아니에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뭐냐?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마귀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주목해야 돼요. 그분께 주목하면 원수 마귀는 아무것도 아닌 줄로 믿습니다. 죄는 우리와 상관이 없게 될 줄로 믿습니다. 혹시 죄를 지었을지라도 곧 해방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 있는 곳엔 그래서 회복이 있어요. 복음이 있으면 회복이 있어요. 육신의 질병이든 정신의 문제든 영적인 문제든 생활의 그 어떤 무거운 문제이든 복음을 받게 되면 거기서 다 자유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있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복음이 있잖아요. 3분 메시지를 했잖아요. 복음이 정확히 있으면 있을수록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안식일과 하나님의 나라와의 관계입니다. 성경에서는 안식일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 회당장과 율법교사와 바리새인들이 왜 그렇게 발끈합니까? 안식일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안식일이 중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안식일날 병을 고치신 것이 예수님이 안식일을 무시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까? 아닙니다. 안식일의 참다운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고, 안식일날 정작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안식일이 왜 그토록 중요합니까? 안식일은 창조 때부터 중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를 하시고 마지막 날 안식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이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날이 거룩하니까 다른 날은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은 다른 날도 다 중요하는데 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킴으로 다른 날도 다 지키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안식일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의 날이에요. 그래 안식일이 주일날로 바뀌었다는 것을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예, 사도행전에 와서 사도들의 전통을 이어서 이제 안식일이 주일날로 옮겨졌습니다. 주일날이 왜 중요하냐? 주일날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성경의 주제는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부활이고, 그래서 예수님이 주일날 부활하셨기에 주일을 우리가 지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 이야기가 나오면 우리는 뭐를 생각해야 되냐면 주일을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라고 하는 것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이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렇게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죠. 여러분, 안식일이 왜 중요하냐? 다른 날이 다 중요하기 때문에 안식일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하지 말고 다 안식일처럼 그렇게 지켜라 라고 하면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은 제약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한 날만 정해놓고 그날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날을 지키면 나머지 6일도 다 하나님의 날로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1조도 마찬가지예요. 11조도. 여러분, 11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왜 드리는 것입니까? 나의 모든 물질이 다 하나님의 것인, 특별히 그곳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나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에서도 그렇고 신약에서도 그렇고 안식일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십계명에 보게 되면 1계명부터 3계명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지요. 예, 물론 4계명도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러나 5계명부터 나머지 10계명은 인간의 관계 속에 있는 계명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는 계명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 있는 이 계명 중간에 뭐가 있느냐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안식일은 바로 뭐냐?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하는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결코 안식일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안식일을 소중하게 여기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에 보게 되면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이 병자도 안식일날 치유를 받게 되죠. 이것 때문에 또 시비가 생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시비를 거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5장 16절 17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니. 여러분, 안식일은 쉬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안식일날 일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식일은 쉬는 게 아닙니다. 안식일은 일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일하는 거예요. 뭐를 위해서? 생명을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생명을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보고 있는 안식일과 예수님이 보고 있는 안식일에 대한 이해가 다른 거예요. 15절을 보면, 오늘 본문 15절을 보게 되면 소나 또 나귀가 나귀를 물을 먹이기 위해서 이동을 합니다. 그죠? 이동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너희가 하면서 왜 이렇게 꼬부라져 있는 여인이 자유함을 얻는 것에 대해서는 시비를 거느냐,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가만히 생각해 봅시다. 소나 나귀에게 물을 주는 것이 정말 소나 나귀를 사랑해서입니까? 아니면 사업적인 이익 때문입니까? 그죠? 우리는 상식적으로 금방 오는 거죠. 사업적인 이득을 위해서는, 너희의 먹고 사는 이득을 위해서는 그렇게 하면서 이 18년 동안 꼬부라져 고통당하고 있는 그런 이 여인이 해방된 것에 대해서는 왜 뭐라고 하느냐. 여러분, 그러니까 안식일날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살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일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나라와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반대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무관할 수도 있습니다. 학생은 열심히 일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위해서 합니까?
직장생활을 열심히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위해 해야 합니까? 사업을 열심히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위해서 해야 합니까? 우리는 조금만 마음을 열면 우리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나라와 연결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그것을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안식일에 무엇을 해야 되는가? 안식일 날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생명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주님이 일하신 것처럼 일해야 되는 것이다. 그것이 진정한 안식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아시는 말씀 이 두 구절을 읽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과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연결해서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